이거 게임 들어가기 전에 상자깡 한 번만 하고 갈게요. 그냥 빨리빨리 지나가게. 이거 사고 꾸러미부터 열까? 꾸러미부터 엽시다. 졌어. 카우걸, 좀비 브랜드, 영혼약탈자, 술탄 말자하 다 있는 거야. 쉣. <laughs> 10개씩 바로바로 깔게요. 피즈망 있죠? 있죠? 있어요. 있을 거예요. 모르겠다. 있는지 없는지 이제 모르겠어. 나머지 10개. 꾸러미 한 개 더 나왔어. 오, 쉣. 꾸러미는, 어? 데드레이븐 나왔다. 데드레이븐. 나 데드레이븐 없는데. 나이스. 그래서, 어? 아니, 없는 거야? 나 없는 거였네. 원소술사. 없구나. 미쳤다. 야, 대박인데, 이거? 개 해잔데? 꾸러미 또 나왔어. 아, 나 내가 스킨 뭐 있는지 모르겠어, 이제. 님들 꾸러미 해자입니다. 아니, 이거, 아니, 꾸러미가 아니고. 내가 전설 개 많이 나와. 와, 미쳤다. 이번 거 진짜 개해자다. 내가 원래 이거 나올 때마다 상자깡 하긴 하는데 개잘 나오는데? 어우, 좋아. 재조합 갑니다. 빌지워터 스웨인 뭐야? 처음 보는데. 하이노 누르고. 제가 관심 없는 스킨들이라 그냥 다 재조합 돌릴게요. 일단은 데드레이븐은 만들어야 돼. 나 이거 갖고 싶었거든, 옛날부터. 진짜 나이스다. 난 전설 스킨이랑 원소술사보다 솔직히 이게 좋아. <laughs> 저거 살 수도 없어가지고. 아, 그래, 내가 운이 좋은 건가? 나머지는 전설 이어도 별로 갖고 싶은 게 없었거든? 뭔 상자가 이렇게 잘 나와주냐? 오! 이상한 나라의 애니? 저거 좋은 거 아니야? 야, 근데 이거 하나 샀다고 스킨 재조합이 이렇게 많이 돼? 이번 거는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, 님들. 물론 자기 돈 사정에 정해지는 거겠지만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진짜. 좀비 브랜드도 개꿀이야. 어? 와, 미쳤다. 산타 드레이븐. 나 드레이븐 연습할 때 데드 드레이븐이랑 산타 드레이븐 둘 다 갖고 싶었는데 드레이븐 각이다, 레알. 드레이븐 해야겠다. 아, 상자깡이랑 재조합까지 완료. 와, 이번에 얻은 스킨들 개꿀이네요. 좋은 거 많이 얻었다, 진짜로. 드레이븐 해야겠다. 드레이븐이다. 이거 봐. 개예쁘지? 칼 돌아가는 거 봐. 무조건 잡지. 나이스.
나이스 쓰레쉬. 너무 좋아. 이렇게 갈 거였는데 너무 너무 열게임했다 우리. 이게 딜각이 잘 안 나온다. 신경 쓸 것도 워낙 많고. 잘했어요. 응.